반갑습니다. 차티꾼들, 차트 아티스트 차티. 자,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됐고, 어, 여러분들이 뭐 제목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어, 제가 매집을 했던 종목들이 이제 전체적인 시장이 조금 하락이 오면서 어, 조금 힘든 모습을 보였어요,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응도 힘드실 거고, 저도 이 주식을 가지고 있지만 어, 대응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심도 있게 조금 고민을 했는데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어, 제 분석이 어, 조금 어긋났지만, 어긋나긴 했지만 저는 틀렸다고 보진 않습니다. 뭐, 어, 이 차트 보고 매매하시는 분이 갑자기 또 왜 이러냐, 뭐 좀 문제가 있지 않냐, 뭐 이, 이놈 또 물리니까 포지션 변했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먼저 제가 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저는 에이아이를, 에이아이 관련주들을 그냥 계속 모아갈 겁니다. 이렇게 결단을 내린 점은 뭐 다른, 제가 다른 종목도 뭐 분석은 해드릴 거고, 뭐 추천주가 조금씩 나갈 수는 있지만, 저는 에이아이의 아저씨가 될 겁니다. 에이아이 아저씨가 될 거예요. 어, 뭐 에이아이 삼촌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저는 에이아이에 모든 것을 거의 다 넣을 거고요. 제이의 에코프로가 저는 에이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뭐 로봇 뭐 이런 것들 많은데요. 에이아이와 복합돼서 결합돼서 진행하는 로봇주는 저도 모아갈 겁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에이아이가 결국에는 로봇은 필요가 뭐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에이아이의 인공지능 개발, 즉 빅데이터의 기반으로 인공지능이 성장하는 형태를 이제 잡아가는 게 가장 수익을 낼 수 있는 빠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에코프로, 에코프로 있죠? 얼마에 했던 주식인지 아십니까? 자, 지금 그래프 보면 이렇죠. 근데 이게 정말 간사한 게요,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잖아요. 그러면은 자, 에코프로 기준으로 이렇게 확대를 하면요, 물론 굉장히 작아 보이죠. 근데 어, 비트코인 차트도 그렇고 모든 차트가 이렇게 확대를 직접 해보면요, 에코프로 이천 원, 천팔백 원 하던 주식이에요. 최저가가. 물론 아무리 뭐 올랐다 해도 오천 원 라인이에요. 근데 이렇게 상승을 해서 오천짜리 열 배가 되고 다시 내렸다가 또 올라가고 또 내렸다가 또 올라가서, 자, 이렇게 보면 정말 변동 없어 보이는데 이게 열 배짜리가 오른 거예요. 여기 구간에서 열 배짜리가 더 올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죠. 자, 그래서 제가 약을 팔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선생님들. 여기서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요, 자, 이천 원짜리가 사만 육천 원이 되는데 정말 큰 상승이죠. 근데 정말 크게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에코프로가 백이십만 원까지 갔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제가 비슷하게 보-, 차트 비슷하게 보여드릴게요. 차트도 보여드릴 거고 제가 여러 가지 좀 설명을 다 드릴 겁니다. 차트만 보셔도요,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크게 다시 이 사만 오천짜리 주식이 만 이천 원이 됐다가 또 상승을 해요. 또 그렇게 하면서 점점 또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 이제 요렇게, 이게 제가 그 임펄스에 말하던 이 삼 파동이에요. 가장 큰 파동 삼 파동에 등장이 됐고, 이후 마지막 오 파 피날레 이후 조정이 오는 모습이죠. 이제 에코프로가 지금 이제 오-, 육십만 원, 육십, 오십만 원대 라인까지 이제 뚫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당연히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이럴 때 매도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타점을 다 나중에 돼서 잡아 드릴 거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에이아이 주식을 사 모아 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수를 하는 시점까지 어, 한 종목 한 종목 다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다 제가 이제 잡아드리긴 어렵고, 미래의 대장주 에코프로 같은 종목들을 제가 좀 선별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그것을 좀 보-, 브리핑 해드릴 거고, 음, 여기 보시면 자, 이런 형태가 보이시죠? 지금 거의 열 배 오른 주식입니다. 그게 이제 백이십만 원까지 간 거고, 이제 뭐 저희 우리 하고 있는 셀바스, 셀바스 에이아이, 저희가 매집 가격이 제가 알기로 잠시만요.
저희가 이만 삼천 원 구간에서 아마 잡았을 거예요. 지금 이만 삼천 원 구간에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구간 잡았는데 지금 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자, 저는 여기서 반등을 계속 시도한다라기보다는 한 번 더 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증시나 모든 지표가 이제 성장률은 굉장히 좋은데 증시는 이미 반영이 한 번 됐고 선반영이 됐고 이제 눌림 이후에 재출발이 될 것 같은데, 제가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잡아 드릴게요. 지금 물론 <clears throat> 좀 고통스럽고 힘드신 분들 좀 많겠지만 이제 자, 조-, 종목들 타점부터 잡아드리고 미래 에이아이에 대한 좀 설명을 더 드릴게요. 자, 이십, 이십삼 점 육 퍼센트 구간, 이 전체 되돌림에서 가장 조정을 많이 줄 수 있는 구간이고요. 여기 보시면 또 지지선 하나 보이시죠? 물론 이 이하로 조금 더 떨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요, 만 이천 원 이하로 그냥 아예 쓸어 담으십시오. 그냥 이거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아까 제가 에코프로 보여드렸죠. 에코프로. 에코프로 차트랑 비슷해요. 정말 비슷해요. 제가 그냥 장난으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저기 보시면 에코프로 차트 진짜 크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엄청나지만 이 작은 부분을 확대를 해서 보면은 지금 셀바스 에이아이랑 거의 비슷해요. 거의. 자, 여기도 아니에요. 더, 더 옛날이에요. 아, 시간봉이었구나. 더 옛날이에요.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자, 사천구백 원 하던 주식이 몇, 몇 달 만에 사만 오천 원이 열 배가 됐어요. 열 배 됐고, 지금 셀바스 에이아이도 어, 이천 원, 삼천 원 하던 주식이 삼만 육천 원, 거의 뭐 열 몇 배가 올랐죠. 열 몇 배가 올랐고 조정을 주는 상태죠. 지금 에코프로도 저기서 조정이 나오는 구간이죠. 그래서 한 번 더 내릴 거예요. 셀바스 에이아이도 한 번 더 내리고 잠깐 반등 줬다가 또 내릴 수도 있어요. 죽이고 가는 무빙. 하지만 에이아이의 먹거리는 저는 미래에는 거의 백 퍼센트, 거의 뭐 죄송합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사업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에이아이 삼촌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에이아이 삼촌이 저는 될 겁니다. 그래서 하지만 여러분들 타점은 반드시 줘야 되고, 올라가든 뭐든 뭐 익절하지 마시고 그냥 더, 더 들고 가십시오. 저는 여기 찍고 한번 반등 올 것 같거든요. 근데 반등 왔다가 한번 더 죽일 것 같아요. 한번 더 죽이고, 어, 그 이후로 출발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각오는 이렇게 하시고, 물론 여기서 눌렸다가 한번 살짝 눌렸다가 다시 출발을 할 수도 있어요. 정말 이제 왜냐면, 어, 지금 보시면은 뉴스도 제가 뭐 차트하고 뉴스 말씀드린다 했는데, 뉴스도 선생님 보시면요, 우리 차티꾼들 아이티 과학 누르면요, 절반이 에이아이 소리예요. 이게 딱 에코프로 이차전지 가기 전에 일어났던 현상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에이아이 거대 등재 데이터 센터 존재감 켜졌다. 친환경 안정성 두 마리 토끼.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것도 있고, 보면은 어, 오늘은 좀 뭐 앞, 앞에 이 헤드라인은 좀 덜 차진하고 있는데, 보면요, 거의 다 에이아이 뉴스예요. 팔십 퍼센트가 에이아이로 세상 깜짝 놀라게 할 차세대 유니콘 백 분, 백 분 떴다. 메타버스, 이것도 결국엔 에이아이와 연관이 돼 있는 거예요. 돼 있고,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기업에서, 어, 가장 많이 나가는 게 인건비거든요. 그 인건비들을 줄이면서 회사 매출에 이제 큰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사람을 자르는 일이 있더라도 이제 에이아이의 효율이 훨씬 더 좋고요. 훨씬 더 똑똑해요. 그래서 어 제가 뭐 좀 책도 보고 뭐 그 최근에 무슨 교수의 이제 좀 의견도 좀 참조를 했는데, A, 이 사람도 똑같습니다. 내가 팔십 점짜리 사람의 일을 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내가 뭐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씨제이 올리브 네트웍스 여기에 일을 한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 어딘지 잘 몰라서. 카카오에 일을 한다. 카카오에서 회사에 일을 한다. 근데 카카오에서 나왔던 아이디어나 이런 업적이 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반적인 성과의 사람이라고 하면요. 내가, 내가 그런 직원이다 하면요. 카카오에서 잘립니다. 십 년 내로. 십 년 내로 잘릴 거고요. 십 년 내로 잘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이 에이아이들이 팔십 점짜리 일은 다 할 거예요. 일반인들이 겸할 수 있는. 물론 그걸 뛰어넘 수, 뛰어날 수도 있어요. 뛰어넘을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하지만 세세한 감정이나 이런 정말 인간의 이제 창의성이죠. 정말 뛰어난 이제 나머지 및 상위 이십 퍼센트 사람들은 회사에 남게 될 거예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다 잘립니다.
특히나 기술 관련 업체들은요, 인력 정리가 엄청나게 크게 될 거고요. 뭐 서비스직이나 이런 것도 저는 다 대체가 될 것 같아요. 다 대체가 될 것 같고, 이제 뭐 좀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심리치료사나 이제 뭐 이런 사람에 필요한 직장들만 남게 될 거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에이아이로 대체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각오를 하셔야 되고, 제가 주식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들 생계 걱정도 좀 해드리고 <laughs> 있는데 현실로 옵니다. 반드시 긴장하셔야 되고, 어, 사람이라면 그 이십 퍼센트 안에 드는 자기만의 전문성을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에이아이가 결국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눌림을 줄 때 우리는 쓸어 담읍시다. 아시겠죠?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요. 보십시오. <laughs> 에이아이, 삼성 에스디에스 내년 생성 에이아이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자, 반도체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에이아이 스타트업 투자한 까닭. 자, 보이시죠? 초거대 에이아이 하이클로바 X 금융 혁신은, 자, 지금이 저점이에요. 딱 에코프로 뜨기 전에요. 이런 소식들이 그냥 과학, 과학 열면요, 과학이랑 경제 누르면요, 이차전지 얘기밖에 없어요. 근데 주식은 바닥이었어. 근데 심지어 그때도 약간 튀고 눌렸을 이런, 이런 자리였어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게 이제 시 출발을 하면서 정말 걷잡을 수 없게 됐죠. 그래서 제가 똑같은 얘기 계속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사긁어 모읍시다. 제가, 어, 삼 년 안에 여러분들 계좌 사십 배 불려드릴게요. 사오십 배 불려드릴게요. 차티지만 에이아이, 에이아이 삼촌이라고 부르시면 되고요. 제가, 제가 나이가 서른여섯이거든요. 서-, 서른여섯이거든요. 에이아이 삼촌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에이아이 삼촌이라고 불러주시고, 만약에 셀바스 에이아이가 만 이천 원 깨고요, 뭐 칠천 원 와도요, 전 더 담을 겁니다. 더 담을 거고요. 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사시고, 제가 셀바스 에이아이 하나 말씀드리고, 제가 세 종목을 보고 있거든요. 세 종목. 자, 마음 에이아이 기억나시죠? 이 친구도 엔비디아랑 협, 협력을 하면서요, 굉장히 좋아요. 자, 목표가 육만 원 드렸는데요. 단기적인 목표가예요. 더 보면요, 그냥 계속 갈 거예요. 그냥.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십만 원도 갑니다. 이십만 원 그냥 가고 사십만 원도 갑니다. 사십만 원.
더 가니까요. 쓸어 담읍시다. 쓸어 담으시면 되고요. 마음 에이아이 지금, 지금 사셔도 되고요. 지금 한번 사고요. 만 칠천사백 원에 한번 더 사세요. 그냥 한번 더 사시고 더 내려온다 더 사세요. 네, 이거는 추세 절대 안 무너집니다. 더 사시고, 자, 마음 에이아이 지금 타점 한번 이만, 이만 원, 이만 팔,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라인 한번 사, 싹 다 담으시고 만 칠천 원 라인에서 한번 더 담으십시오. 이 사이에는 담지 마십시오. 한번 더 오면은 담고, 어, 만 사천 원 오면 한번 더 담읍시다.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오면 한번 더 담고, 자, 셀바스 에이아이, 마음 에이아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좀, 어, 아, 죄송합니다. 두 개를 더 말씀을 드릴게요. 총 네 개의 종목입니다. 유진기업, 유진기업이고요. 최근에 이거 슈팅 한번 나왔죠. 이거 월봉 보면요, 그냥 바닥 of 바닥 of 바닥이에요. 바닥 of 바닥 of 바닥. 자, 거래량 이렇게 터지면서 매집봉 한번 길게 만들었거든요. 이런 거요. 이제 한번 가면 무섭습니다. 이런 거. 한번 가면 진짜 무서워요. 이런 거. 이게 이 엔비디아가 투자하고 있는 트웰브 랩스라고 저희 나라 이제 비상장 기업이거든요. 여기 관련 에이아이 기술들이 이제 엔비디아 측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면은 에이아이의 필수적인 이제 반도체들 관련 그 에이알엠, 에이알엠 관련 이제 칩을 굉장히 많이 제공을 할 수 있고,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그에 받쳐주는 반도체 칩 메모리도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엔비디아는 칩만 하는 것도 아니고 에이아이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트웰브랩스라는 이제 비상장 기업이 굉장히 큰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진기업도 굉장히 모아가기 좋은 자리고 정말 좋은 주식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엑셈이라는 기업이에요. 여기도 이제 빅데이터 기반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이차전지도 똑같죠. 이차전지주와 이차전지 장비주를 가져가듯이 에이아이도 반드시 음, 동반을 하셔야 되는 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개념이 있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자체의 이제 기술력 하나가 있고, 두 번째로 가져가야 될 이제 장비주 같은 거죠. 그런 게 바로 이제 빅데이터입니다. 왜냐면 어, 에이아이는 이 소프트웨어의 자체적인 성능도 중요하지만 아주 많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더 좋은 결과의 데이터를 만들려, 만들면서 창의적인 발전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 좀 시간이 지났지만 이세돌이랑 이제 에이아이랑 바둑 붙은 적 있지 않습니까? 그 에이아이의 바둑이 이긴 이유가, 알파고가 이긴 이유가 이제 이 빅데이터 기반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수를 이제 뭐 이천, 이천 개 이상의 수를, 뭐 만 개 이상의 수를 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에이아이가 생각하고 결론해서 도출해낸 수로 수십만 가지의 경우의 수를 보고 이제 바둑을 둔 거죠. 그러니까 영리해야 되지만 영리한 건 소프트웨어 기술, 마음 에이아이, 그리고 빅데이터 기반의 이제 많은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 엑셈, 이 두 개가 콜라보가 돼야지 일반적인 똑똑한 에이아이에서 초월적인 에이아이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자, 설명이 좀 복잡한데 뭐 이해하시기엔 편할 거예요. 데이터가 많고 간단히 이거죠. 어, 똑똑한 친구가, 정말 천재인 친구가 판례까지 많은 거죠. 데이터가. 그러면은 이 친구는 계속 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더 창의적인 생각과 일반인들이 절대 접근할, 일반 사람들이 절대 접근할 수 없는 창의적인 생각과 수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들고 가셔야 돼요. 소프트웨어만 들고 가시면 안 되고 빅데이터도 같이 들고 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꼭 이 두 종목, 이 네 개의 종목을 함께 들고 가세요. 함께 들고 가시고 이제 꾸준히 모아 가시면은 아마 큰 성과 올 겁니다. 자, 그래서 엑셈도 제가 좀 타점을 잡아 드릴게요. 엑셈도 지금 타점에서 한번 사시면 돼요. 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형태도 역헤드앤숄더로 아주 좋은 형태예요. 아주 좋은 형태고 이제 한번 크게 쏘고 눌렀다가 또 갈 겁니다. 이 형태만 봐도요, 단기적인 매매가 가능해요. 그리고요, 저는 이 엑셈이라는 어, 이 주식이 진짜 좋아 보여요. 이거는 진짜 대박입니다. 제이의 에코프로가 바로 이 친구가 될 수가 있어요. 네. 이름도 멋있죠? 엑셈. 엑셈 요거 꼭 제가 진짜 강력 추천드릴게요. 엑셈 사시고 이제 마음 에이아이, 셀바스 에이아이, 유진기업도 포트에 조금씩 나눠 담으시면서 큰 대상승을 한번 노려보시는 걸로 저는 반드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꼭 하시고 정말 큰 수익 납니다. 만약에 일억을 넣으시면요, 사십억이 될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반드시 사모아 갑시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시고, 어, 제가 종목은 이제 밑에다 적어 드릴 거고, 제이의 에코프로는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빅데이터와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많은 데이터 저장량을 다루는 업체와 똑똑한 친구를 만드는 회사 두 개를 반드시 같이 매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고, 저는 뭐 이제 다른 주식도 분석을 해드릴 건데 에이아이에 대한 소식을 좀 집중적으로 파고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도 좀 공부를 계속 하고 있는데 에이아이에 대한 설명과 이제 왜 갈 수밖에 없는지를 계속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그 오픈 채팅방 제가 또 남겨놓을 거고, 공일공 구팔오오 칠공일구로 이제 분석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자, 이제 이 명칭도 제가 이제 바꾸겠습니다. 분석으로 안 하고, 어, 에이아이로 바꾸, 바꿀게요. 에이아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초대해 드릴 거고요. 사십 배 이상, 오십 배 이상 에코프로 이제 삼만 프로죠. 거의 삼백 배 이상 저는 먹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이 가장 빠를 때입니다. 반드시 사십시오. 꼭 제 말 듣고 사시는 분들에게는 결국에는 행운이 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제 말씀 잘 따라오 주시고, 제가 방송도 이제 저 얼굴도 공개를 할 거고 제대로 좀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잘 따라오시고, 제가 에이아이 관련주 해서 리딩도 계속 해드릴 거고, 또 에이아이 꼭 관련주 아니더라도 돼요. 다른 종목 이제 들고 계신 분들도요, 제가 탈출을 잘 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탈출하시고 나면 에이아이에 그냥, 그냥 넣으십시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아, 엑셈 제가 이 가격을 말씀 안 드렸네. 자, 엑셈 지금 가격에 한번 쓸어 담고요. 한번 담읍시다. 한번 담고요. 뭐 더 떨어질 수는 있어요. 뭐 이천 원 라인. 저는 여기서 한번 살 거고요. 이천 원 라인에서 한번 살 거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더 내려오게 된다면 저는 천오백 원에서 거의 모든 걸 넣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가격도 이렇게 잡아드렸고, 이제 어, 저는 어, 제일 좋은 자리는 이천 원 같아요. 딱 봤을 때 제일 좋은 자리는 이천 원에서 완전 쓸어 담는 겁니다. 이천 원 자리에서 저는 쓸어 담을 거고, 이제 네, 그렇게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안 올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안 올 것 같고, 이제 쭉 가져갈 거니까 엑셈이랑 마음ai, 셀바스ai, 유진그룹 요렇게 네 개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에이아이의 삼촌, 차트 아티스트 차티 여기까지 영상 남겨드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입장하셔서 우리 다같이 사십 배, 삼백 배 진짜 먹으러 갑시다. 제가 진심으로 드리는 말씀이에요. 장난 아닙니다. 나중에 저 티비 출연합니다. 진짜입니다. 아시겠죠? 요 확인 꼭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